나는 꼼장어가 다 구워진 건,
그럼 여기에 마스터의 꼼장어가 있어?
어, 아, 여기 보니까 마스터 셋에 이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찍어서 보내봐.
아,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쁜 사진 넣네. 이렇게 예쁠 수가. 정은이 보여줘야지.
예, 예쁜 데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찍으면.
너무 예뻐. 정은이 좋아. 이거 진짜 핑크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윤호.
윤호.
불 좀 켜주세요. 불 켜주세요.
하나씩 다.
짱 예뻐. 어머, 어, 세 개 다 달라. 이게 이거 넣, 넣는 거, 어머, 너무 예쁘다. 재훈 귀여워. 이거는 그냥 파는 거 산 거지. 이것도 괜찮네.
어.
그냥 갖고 다니기. 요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음식점에서 그게 이거야.
내가 다이소에서 살라고 그랬는데 어제 없었어. 어, 뭐가 이렇게 많아?
팔 길이가 비슷하더라고.
근데 이쁘다 되게.
이쁘다. 괜찮다.
남자 거 아니지?
이게 여자 모델이 여자.
여자 거지?
걔가 여자 옷을 많이
그치? 어쩐지.
아, 여
입잖아. 애들 얼굴이 안 나와. 불을 켜니까.
불을 켜니까 잘 안 보이긴 하고. 그러니까 자세히 이렇게 하면 보여.
아, 아, 그렇.
이렇게 하면.
새우튀김. 어, 전도 주시네. 여기다 주세요.
어, 너무 이쁘게 나온다.
어, 전복.
어머.
막 움직여, 전복.
어, 그러니까. 아까 되게 리얼하게 움직였었는데 이제는 죽은 것 같아.
오, 어.
어, 이런, 오, 이런 거 좋다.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
언니 뭔가 사진 예쁘게 나온 것들 보내줘.
알았어. 사진 안 찍고 영상 찍고 있는데
언니 영상.
어, 얘는 뭐야?
고구마하고 감, 감자 아닐까?
그건 이 밑에 있는 애들 아니야? 얘는
어, 진짜. 아, 그럼 이거는 무슨 조개인가 봐, 이거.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밑에 있지? 고구마랑 감자는.
굴이야, 굴?
어, 얘 열렸어.
아, 진짜? 진짜? 그래. 그 가운데다 너무 열릴 것 같아. 우리 밥 먹고 어디가? 언니 정해. 쑥 나는 이게 맛있어.
헉, 진짜 고마워. 이건 뭐야?
이거, 이거야.
이것도 치, 헉!
이거 뽕튀기야, 과자가. 한국 뽕튀기인데 치즈가 있어.
어머, 어머. 이, 이거는 어떻게 알았어, 또?
아니, 이걸 우리 언니들이 사는데 맛있는 거야. 이거는 안 먹어봤어. 이거는 한, 거기 오리온에서 만든 거다?
이게 가가가.
쎄봉이래. 쎄, 쎄봉.
세봉. 오리온 진짜? 오리온 세봉.
오리온, 오리온에서 먹어.
어, 이거 되게 좋은데?
뭐, 왜 이렇게 커?
너무 예쁘다.
이게, 이게 몰라. 이렇게 생겼어. 이거를
어, 나 되게 예쁜 거 많이 골랐네. 오, 완전 잘 나왔는데?
이건 이거 언니가 가져가야 된다는데 언니가?
이거 하나 더.
<laughs> 이거
아씨.
너무 예쁘다.
그러네. 나 이거 잘라서 붙여야겠다.
어, 언니가 가져가야 되겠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이거 예술이다, 언니.
이거 짱 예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뻐. 와, 멋있어. 어, 멋있어. 이게 나한테 있던 거. 어, 멋있어.
현진이는 뭘 해도 사실 잘생겼어.
멋있어.
현진이는 근데 저기 갈 때는 왜 싫어, 왜 싫어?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이런 게 최고지.
몰라. 저, 저 확 헐벗은 거.
헐벗은 게 좋지.
헐벗은 거.
음.
이해를 못하겠어. 이게 왜 조금만.
요즘 포컷이 유행이라 엄청들 많이 저기 하는데.
어떻게 나 칼 갖고 온다면서 까먹고 못해서.
아, 나 원래 차에, 내 차가 오늘 내 차가 아니라서 없다.
내가 도와줄게.
차에 그 놓고 다녔는데 그때 시간 낮춘 거.
응.
당근.
당근 맞아.
당근 칼 내가 넣고 다니는데.
아우 갖고 온다고 아까.
이번에 조금밖에 안 샀네?
어, 완전
저번에 완전 많,
일본
조금이었다니까.
저번에 완전 많았었는데.
음. <clears throat> 그거는 몇, 몇 번치가 합쳐진 거였어.
아.
맞아. 다 두 번 정도 온 거야.
그, 그때 좀 많이 생, 많이 했었고,
그건 뭐야?
이거, 아크릴 스탠드.
<laughs> 짱머니다.
그 성화.
어, 여기서는 왜, 왜 웃고 있어? 눈, 눈 안 보여.
어, 좀 달라.
어, 요거 좀 귀엽다.
얼굴이 다르게 생겼다.
아, 성화다.
어, 언니 성화상자 만들어.
드디어 완성이다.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이거 너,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쓰는 거지, 이렇게.
세워놓은 거 너무 귀여워.
헉, 귀엽다.
얘가 자력으로 잘 안 서 있더라고, 케이스를 넣었더니.
그 케이스 귀엽다. 생각보다 작으네?
아, 너무 웃긴다. 나
사,
뭐야, 그거?
이거 뻥이야?
사탕이 들었어.
포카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 이게 뭐야?
되게 조그맣다. 나도 큰 줄 알았어.
어, 더 작네. 포카 안
쓸데없는 거네.
뭐야, 이게.
아이디 picture. 아이디, 아이디 증명사진 모아.
증명사진이 몇 개 있지도 않은데.
<laughs> 증사 모아, 증사.
들어가.
어머, 근데 귀여워. 조그맣지만. 뭐 넣고 다니지?
이상해.
나도 큰 줄 알았는데.
음,
포카 정도 넣어야 되는데.
응.
이거 봐, 얘랑 얘랑 얼굴 틀리잖아.
그러니까.
포카가 나 이제 세 개 왔어.
쟤는 입, 이빨 보이고 있고 얘는 그냥 웃고 있어.
얘가 좀 더 귀엽다. 얘는 아까 남자 버전, 여자 버전.
좀 불상, 불상 같아. 불상 같아.
<laughs> 스님, 스님, 스님.
<laughs> 불, 불, 스님, 그 불상 같이 생기지 않았어?
맞아, 좀 그래.
그치, 좀 그렇게 생겼. 어머, 얘는 또 뭐야?
이게 특히 그렇다.
이 산리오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새로 나온 애야.
새로 나온 거야?
그래, 언니가 얘기하는 애잖아. 그 새로 나온 애 신상이.
한국에서 부르는 이름하고 틀려. 이게 너무 일본 이름이라 한국에서는 이름을 뭐 다르게 부르더라.
음, <clears throat>
마루모프, 마,
뭐 이렇게 많아, 언니?
아, 세 개.
마루모프 키오리?
네 개다, 이거까지.
이름이 너무, 이거 귀엽다, 이거는. 근데 좀 흔하지 않아서.
응, 너무 귀엽지?
음.
얘가 이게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아, 진짜.
모포를 뒤집어 쓰는 곰이야.
지겹지, 얘네는.
포차코 진짜.
포차콘 진짜 언니 되면 막 진짜 질릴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너무 사서 포차코. 어, 이거는 뒤가 이렇게 돼 있어.
응.
어머.
귀엽다.
포카를, 포카를 protector라고.
편지 봉투, 어, 뭐, 안 빠지게.
이거는. 이건 또 새로 나온 건가 봐.
다 그런 게 있어. 아니, 얘는 조금 됐어. 근데 내가 못 봤었던 애야.
아, 근데 이게 파란 포차코라서 카드 홀더. 어머, 이건 좀 귀엽다.
음.
다 새로운 애들이야.
아, 걔 제일, 제일 귀엽다.
얘 귀엽다, 얘. 되게 특이하다.
제일
어,
얘가
새로 나온 애.
신상이다.
제일 최근에 나온 애야.
걔가 제일 못생겼다.
제 한국에서 말하는, 어, 얘가 제일 안 이뻐.
근데 어차피
나는 지금 얘가 제일 예뻐. 아니, 쟤도 예뻐.
어, 나 얘.
마루모, 마루모프키.
마루모 후비요리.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이름도 참
이름이 그래, 그래.
마루모.
못 불러.
쟤는 뭐야? 무슨, 무슨 동물이야?
곰. 흰 곰이야. 모포,
곰이야?
곰이라고?
모포를 쓰고 다니는 곰귀잖아.
양인 줄?
동그랗게.
모포를 쓰고 다니는 곰이야?
응, 하얀 곰이야.
그러네. 물고기 들고 있는 거 보니까 곰인 것 같긴 하다.
그래, 너무 귀여, 얼굴이 너무 귀엽게 생겼다.
북극곰 같은 애야. 어, 예쁘지?
얘 귀엽네.
착하게 생겼어.
음.
윤호야. 새로운 윤호야.
혼자, 혼자서.
뭐야, 왜 이렇게 커?
오, 예뻐. 영롱해 막.
안 되겠어.
너무 예쁜데?
일어나. 얘네 다 같이 일어나서 항공샷으로 한번 찍어줘.
항공샷 내가 찍을게.
윤호하고.
잠깐만.
좀 더 이렇게 좀 크니까 그런지 더 약간 존재감 있어 보이고 더 좋아.
걔는 두꺼워. 근데 걔도
어.
음, 위로만 두꺼, 어, 위로만 세워놓으니까 좋더라고.
예쁘다.
이렇게 서.
아, 그건 좋다.
어,
와, 진짜 예쁘다.
나는 이거를, 나도 이거를 사려다가 이거 있길래 장미로 샀거든. 장미도 지금 한가득이야.
어떻게 이거는 이렇게 예쁘겠지?
어.
이거 있잖아. 이 아이싱 이거.
기술이야, 기술.
이거를 다다다다다다 박은 거야.
이거 봐, 이거 번쩍, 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
붙인 거야.
그게 이거야.
어, 그러니까 그,
이거에 에이비 색깔로 사갖고 붙이는 거야.
아, 쟤, 아, 파는 애라서 잘했다, 얘도.
얘는 뭐 파는 애니까, 어, 그러니까 나한테 선물한 애가 어떤 애한테 이거를 산 거야. 나한테 선물을 하려고.
사서 선물을, 어, 어,
어, 지가 만들 순 없, 없, 없으니까 이제 샀다고 하더라고.
잘 만드네.
어, 그러니까 그 만들어서 파는 애한테 한 것 같아.